어? 이거 이거 뭐라고?
모카가 궁금해하잖아, 그거 뭔지. <laughs> 집에 왜 갖고 들어갔다. 뭐든지 상대방에 관심 보이면은 <laughs> 관심 있다가 아니 어떻게 발걸음이 그렇게 가벼워. <laughs> 나 잡아봐라야 완전.
아빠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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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
방향 전환도 잘한다 얘. 지금 생각엔 아빠가 이게 뭐라고 자꾸 쫓아올까 싶어. <laughs>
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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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오늘은 절대 안 뺏기겠구만.
응?
아빠 삐졌어, 헤인 모카야. 그러든지 말든지.
아니 혜인이
응, 줄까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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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꾸 놓쳐. 무거워 무거워.
그게 뭐라고?
네가 물고 다닐 수준의 것이 아니야. 우리 집 너무 난장판이다.
누가 일어났어?
저 마스크까지는 이해가 안 가는데?
심지어 욕실 슬리퍼까지 있어.
아빠가 그랬지.
이거 아빠 거 아닌데?
어, 역시 슬리퍼 왜 나왔냐? 휴지 심해. 그냥 개판이구만.
아니야,
했었어.
<laughs> 왜 이거 안 쫓아와? <laughs> 이거 왜 안 쫓아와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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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어, 아빠 또 갔어? 아빠 또 갔어? 응. 어, 물고 또 아빠한테 간다. <laughs> 이 동영상의 엔딩을 어떻게 해야 되나?
뺏기는 걸로 할까, 모카야?
숨긴다, 숨겨. 숨긴다.